이 방에서는 안 나온 게 지금 야구 그 누구더라? 기아. 그 홈런 하나 쳤는데 아기전 오는구만. 아, 맛있겠다. 어디 가셨어? 손 씻으러 가셨나봐. 엄마 해! 어? 왜?
뜨거운 게 덜어 먹어.
아,
안 뜨거. 좀 식어놨어.
안 뜨거? 안 뜨거?
응.
어? 그러면 그냥 먹어야지.
불의 명곡. 엄마가 그거 13호 노래 불의 명곡.
그래? 안 뜨거? 안 뜨거면 먹어야지.
자, 낮에 먹었던 거 닭 그 오리죽 끓여가지고 이번에는 오리죽 먹겠습니다.
쉽게 먹어야 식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저녁에도 소복하네요.
잘 먹겠습니다. 어, 뜨거워.
엄마, 엄마, 엄마.
네가 이거 뜯어. 엄마 뜯어 먹어?
여기도 이렇게 뜯어 잡어. 양고기.
짜면 물 좀 타서 먹고.
엄마 여기 뼈그릇 해.
어?
저기다 뼈그릇 하라고 우리 여기 할게.
아이고, 뺏고 있잖아. 어떻게 여러 가지다, 여러 가지다, 이거?
불의 명곡 오늘은 주제가 평화가 온다. 맞죠? 닭죽 같았고.
내나 똑같지. 태일아, 너 조금만 더 가져갈래?
아, 원래 양 얼마 안 돼.
그래?
형조 모자라면, 아니, 많으면. 죽인 게.
너 줘주래?
이건 식어도 괜찮은 게 이따 놔뒀다 잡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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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도 되지?
응.
소리가 너무나 쪼까나다.
예?
소리가 너무나 쪼까나.
크다고?
쪽땅.
쪼까나다고.
작다고? 어?
응.
15 했는데? <laughs> 저쩐데 17. 코드 제로.
제 이름은 노예단입니다. 제 귀에는 삐삐가 있어요. 우리는 인공와우 수술로 만나게 됐죠. 삐삐는 제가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도 더 잘 들으려면 꾸준히 연습해야 한대요. 진이야, 말하기 연습 시작해줘.
아, TV 말하는 집이에요?
잘 말할 수 있도록 AI 기술로 바꿉니다. 마음을 담다.
이렇게 먹어.
응?
맛있어.
짐 섞어서 이렇게 먹어. 언제 끓여서 이렇게 식었어?
한 30분 전에 끓였어.
그래요?
응.
폰이 알아서 지켜줄 테니까. 양자 기술이 한 번 더 보호해주는 K펀치. 심다. 안심을 심다. 세계 최초 양자보안 5G 스마트폰 갤럭시 퀀텀. 퀀텀 또 뭘 보완해줄래? 당신의 출시대를 만듭니다. SK텔레콤.
진짜 남자가 저 양복살을 빨간색 끼가 그런데 5.15 남북 정상 20주년 기념 6월 15일.
근데 북한에서 연락도 안 받는다며 지금.
오, 특집이야.
50분에서 맨날 그거요.
네?
응.
1년 돼서 하는가 봐.
응, 계속 그거요.
평화가 온다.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요.
그 가는 장면이다.
그게. 그 내용을 다 얘기를 해줘.
근데 문제는 지금 북한이
봐봐. 김대중 정전에 옛날 그거 나오잖아.
연락도 안 받는다며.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 그 내용을 다 얘기해 줘. 그 머시매가 이 악수하는 것도 어떻게 하는 거, 애우간에 악수하는 것도 어떻게 하는 거, 또 여자 남자 사귈 때 악수하는 것도 어떻게 하는 거 다 가르쳐주고 그 사람들이.
나 이제 그것을 뭐 볼 거 없으면 그거를 봐 내가.
2018년 문재인 대통령 금단의 선언. 넘어갔다 넘어오잖아. <laughs> 저기 진짜 생중계 됐었어. 지금 시작합니다.
종필 아니냐?
조임들 때 왔었대. 얘. 1년 6개월 만에. 하동균. 그때 우승했었구나. 그 후 2년 뒤에 트로트는 생각해보진 적 없다 나와서 불렀어. 그 우승했어. 2년 전에 자료화면 나온데 대기실에서 완전 멍 때리고 있고 없어 막. <laughs> 멍 때리고 있다가 달라졌어요. 우리 동준이가 달라졌어요. 송소희. 제가 송소희가 제가 노래 불렀어. 청와대에서.
죽은 날 있어.
그게 대통령 있는 데서.
그날이 뭔 날이냐? 뭔 날이다고 하더만. 뭔 날이다고 그때 하더만.
와. 오. 그 얘기 물어보잖아.
목상도 오고. 그날이 뭔 날이라고 하더만.
우와.
금요일 날이던가. 뭔 날이라고 했어 하여튼아.
9월 15일날 열린 카페 송소희하고 쟤네들하고 같이 불렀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애들하고 왼쪽에 4명. 글쎄요. 선생님이래. 그 나태주 같이 점에서 오는 애들인가 봐. 어머, 여자까지 다 섞여갖고 케이타 이거죠.
다 먹었네. 남긴다더니.
응.
맞죠?
온 게 다 먹었잖아.
나태주거든? 저기서 나왔잖아. 같은 팀이구나. 오, 날라다닌다 막. 씨. 니에서는 뭐 봤냐고 물어본다. 남북 태권도 차이? 호흡법이 틀린다 이거야. 북한.
북한에서 많이 왔더만 사람은.
이게 북한은 시범자는 거 틀리다 이거야. 호흡법이. 슉 봐봐, 슉 소리 나는 거 북한에서는. 어. 입에서 내는 소리를. <laughs> 내가 놀래갖고 말했어 솔직히. <laughs> 저기다 송소희. 아, 얘인가? 진짜 오랜만에 나오네.
북한 사람들하고 있을 때 불렀었나 봐, 이걸. 평양에서. 오, 저기도 갔네? 대단하네, 알리.
금강산 갔었잖아.
이게, 이거 뭐, 누구지? 김정버? 뚱뚱하네? 애기 엄마 됐어, 벌써 쟤. 오. 아름다운 강산 노래 됐어.
북한으로 농사도 따로 지어서 보내더라.
그래.
응. 논이 있어. 북한 농사 있어.
음,
2002년도부터 보냈더만.
음,
나는 오늘따 나는 그런 거 잘 봐.
음.
좀 이따 얘기하면 안 돼?
저는 부담인데 이선희 선배님의 아름다운 강산 남과 북이 손 꿈꾸며 희망의 노래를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강산. 88년도. 원래 이 노래는 신중현 노래였구나.
먹었어?
내가 백떡 하나를 요리 하나 흘렸는데. 뭐가지 백떡.
음.
거기 있어? <laughs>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응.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죄송합니다. 저는 대도 먹겠습니다.
다 먹을 것 같아서 다 먹어전에.
이제 죽이라.
응.
안녕.